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이렇게 많았어요?
되게 앞에 스태프들이 많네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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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오늘 어떻게 모이신 건지 다 아시죠?
네, 저희 놀러 간다면서요?
아, 진짜 웃겨서 방금.
나는 오키나와 진짜 가고 싶었거든요. 드라마, 뭐.
괜찮아, 사랑이?
괜찮이 사랑이? 괜찮아, 사랑이.
괜찮이 사랑이.
멤버들끼리 여행 간 적
없어요. 저희 여행 다니는 사이 아니거든요. <laughs> 그게 아니라 시간이 없었어요. 스케줄이 계속 많아가지고.
넷이서는 가본 적이 없어요.
진짜?
네. 어떨 것 같아요? 넷이 같이 가면?
넷이 여행 가면 아마 두 명은 안 보여서 올 것 같아요.
저 아닌데요. 저 아닌데요.
나는 약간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 각자 좋아하는 데 달라가지고 딴 데 갈 것 같아. 뭔지 알아?
아, 가능성 있죠.
진짜 넷이서 여행 간다고 생각하면 어떤 식으로 짤 것 같아요? 여행 계획을?
식사, 조식. 다음에 술. <laughs> 조식. <laughs> 네, 한 번만 웃을게요. <laughs> 조식 다음에 이제 해변가에 바람 시원하게 막 맞으면서 음악 정말 시끄럽게 틀고 생생 한번 달려보고 싶거든요.
제트스키 타고 스쿠버 다이빙 하고 막 뛰어놀아야 돼요, 저는.
오키나와 맛집 투어를 하고 싶어요.
언니들 이기기? 게임을 못하는 분들이에요. 그 어르신분들은. 뭘 시키시든 다 내가 이겨요. 예.
아, 얘 얼굴. 저희 걸스데이 첫 4명 여행인 만큼
정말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재밌게 놀고 오겠습니다.
저희 걸스데이 새 강아지들과 한 주인의 모습을 <laughs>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놀고 잘 쉬다가 올게요! <laughs> 그거 말고 그거 했잖아. 너 맨날 따라하는 거.
제가 어제 그 1박 2일 여행 다녀오는 프로그램을 찍고 와서 짐은 좀 미리 싸내주셨어요. 이건 바로 나의 이거 몸 닦는 양치도구, 카드 지갑, 헤드셋, 제가 좋아하는 향수. 나는 이제 준비 다 했다, 거의. 진짜 다 했어, 이제. 없어. 없어! 내일 봅시다. 뿅! 내가 안 챙긴 게 있어서 다시 돌아왔어요. 선글라스 챙기고 올게요. 진짜 다 챙겼다. 진짜로. 챙길 게 없다. 여행은 원래 사실 막 가는 거야. 진짜 이제 다 했어요. 끝!
여기 지저분해. 아, 지금 잘 봐보세요. 내일 이 치마를 입을 거예요.
네.
위에다가 그 들어가요? 네, 입으면 다 쭉쭉 쭉쭉 늘어나요. <laughs> 이거는 뭐예요? 칫솔 충전기와 저의 보조 배터리에도 다 제가 있죠.
네.
영역 표시를 되게 확실하게 해주시네요.
네.
네. 또 뭐 챙겨야 되지? 속옷! 섹시한 거 챙겼어.
저는 사실 별거 없어요.
내일 입을 옷. 아, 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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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마. <laughs> 그리고 아, 댄스 파티. 아, 혼자 노세요. 그렇게 놀 거면. <laughs> 그리고 돼지컵. 아이. 아, 더워! 정말 저걸 코에 꽂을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이제 또 뭐 챙길 거 있나요? 아, 맞다. 사진. 네? <laughs> 사진. 일본 가서 확인할게요. 없으면 10만 원. 빨리 짐 싸요. 짐이 나와요. 빨리. 언니만 다 싸면 다 싸는 거예요, 이제. 빨리 싸요.
뭘 싸면 잘 쌌다고 소문이 날까?
오, 연기하시는 거예요?
뭘 싸면 잘 쌌다고 소문이 날까? 립밤을 안 챙겼군.
립밤! 아, 립밤을 챙겨야죠! 립밤!
머리끈. 머리끈을 까먹을 뻔했네. 선풍기를 챙겨야지. <laughs> 여름에 더운데 선풍기를 챙겨야지. 다음에 챙길 건 내 컴퓨터.
아, 컴퓨터 챙겨야지.
가서 게임해야지. 의자, 의자. 언니 솔직히 일본에 의자 챙겨야 되지 않음?
자야 되는데 여기 와서 신나게 놀려면 신나서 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와, 우리끼리 엄청 시끄럽게 했거든요. 우리끼리 계속 장난치고 들떠 있었던 것 같아요, 계속.
별빛이 내린다.
<laughs> 안녕하세요. 신나요. <laughs> 설레어서 못 잤어요, 다. 아, 왜 이러세요, 저기요. <laughs> 왜 이러세요?
가야 돼.
안녕하세요. 아, 오하요 고자이마스.
안녕하세요.
놀라. 오키나와 행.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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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이터 있어요. 그거 있어요, 그거. 초라이터도 안 돼요? 하나.
네, 1인당 하나는 들고 타실 수 있어요.
아, 그럼 어떡해요?
쓰시는 집 안에는 안 돼서 집 안에 있는 거는 빼주시고 들고 타세요.
아, 그러면 이거 빼주세요.
내려서 지금 정리하시고 오시면 다른 분 먼저 해드리고 있어요.
너 또 뭐 넣냐?
라이터. 초라이터 있대.
아, 너 캔들 가져왔어?
아, 미쳤어. 자기 액자 진짜 가져왔어.
액자를 왜 가져와?
액자 내 거. 내 방에 넣으려고. 진심으로 농담인 줄 알아. 원래 가져가는데. 야, 너 김치도 싼 거 아니지? 어디서 냄새 나는데? <laughs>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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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라이터 안 되고.
소진 언니랑 붙었다. 소진 언니의 옆자리.
왠지 티켓팅만 했는데 난관이 예상되는 이 기분 뭐지?
소진 언니 옆자리. 소진 언니 옆자리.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되는 사람. 아, 머리야.
아, 진짜 배고파.
기내식 나오겠네요.
진짜? 아니, 저기 매니저 진짜야?
기내에는 기내식이 없어.
잠깐 뭐라고요? 진심이야?
기내식이 없다고?
아니, 왜 근데 밥을 안 챙겨줘요?
알았는데, 우리 알았는데
왜 알았는데 왜 밥을 안 줘요?
알았는데 밥을 안 해준 거야?
아니, 뭐 들어가서 밥을 먹어.
음식이 안 나오는데 가서 드시면 되니까.
아, 네.
이따 만나요. 이따 봐요. 오키나와, 오키나와.
밥 먹으러 가야지.
안녕.
와, 진짜.
네.
우리 뭔가 인터스텔라 같다.
왜요?
찌찌빵. 정말 답도 없고 길도 없다. <laughs> 이따 만나요.
안녕. 오키나와에서 봐요. 하나, 둘, 셋.
These walls won't let you break. I put up a sign in the clouds.
1 hour 55 minutes
비행기 탔습니다. 엄청 기대된다.
플라잉메드 시니들이 여러분 모두의 여행이 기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お子様とご試구명복은 비행기가 바다에 내렸을 경우 사용을 아래로 놔주십시오. 노란색. You are permitted to use your electronic devices during the flight, as long as
뭐야, 너네? 걸그룹.
이게 뭐야?
아니, 인기 걸그룹 뭐야?
하와이예요?
하와이 갔다 갑자기.
안녕하세요.
여러분에서 하시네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아, 열심히 쓰셨다.
머리에도 있어, 머리에도.
헐, 어떡하지? 아, 미치겠다. 기다리고 있어, 유라 언니.
머리에도 있어.
저희가 오키나와 걸스데이를 위해 준비한 선물이거든요.
우와. 감사합니다.
뭐야?
뜯어봐도 돼요?
네.
와, 패드요? 진짜 주는 거예요?
한번 열어보시면은.
걸스데이 오키나와
입사!
나야, 나.
뭐야?
나야, 나.
뭐야?
일주일 전부터 갑자기 오키나와. 오키나와! 오키나와!
넷이서 가는 게 처음이니까.
근데 진짜 재밌게 놀다 오고 싶어요.
뭔가 몸소 실천해서 노는 게 좀 더 기억이 남는 것 같긴 해요.
내가 내 돈 주고 여행 가서 한 시간이 아까워서 노는 것처럼 놀고 싶은데 뭐 없어요?
해요! 해요! 엄청나게 재밌겠지? 그림이? 뭘 다 하자고 했어, 너.
아니!
아사히 맛이요?
뭐야?
유이레일? 아사히바시요. 저희 이런 거 못해요. <laughs> 이건 뭐예요? 이 봉투는?
오늘 이용하시는 교통비입니다.
뭐야, 동전도 있어. 뭐야?
얼만데?
딱딱딱.
봐봐.
아, 이거, 아, 이거 진짜
와, 이거 아니다.
10,000원 아니야?
이거 아이스크림 사 먹으면 끝나요.
여기 택시 기본료가 예.
700엔이에요.
네. 뭐 어떻게 해야 돼?
예? 끄덕끄덕? 끄덕끄덕? 가까운가 봐요.
잠깐만, 어디였지? 아까? 뭐였지?
아사히바시.
전철 타란 얘기네.
저기 뭐 마크가 있어요. 뭐 무슨 지하철 같은 건가?
일단 가보죠.
네. 말리는 기분인데? 왠지?
잠깐만, 이거 어느 멋진 날 맞죠?
속았다. <laughs> 낚였다.
피디님들, 감독님들, 작가님들 믿으면 안 됐는데 믿은 내가 잘못이었구나.
10,000원? 10,000원? 뒤집어. 뒤집어?
연기력이 아주 우수했어요. 유이레일은 뭐야? 지하철 같은 건가?
KTX 같은 건가?
그거 뭐지? 우리 그 일본에서 타봤던 거?
모노레일?
신칸센!
근데 신칸센은 진짜 비싸요. 한 사람당 16만 원에.
すみませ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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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이레일. 유이레일.
向こうですね。国内線、
国内線。
向こうの建物です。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国内線이 뭐지?
여기 있네.
Over there, over there이래요.
한국어 있네. 한국어. 모노레일. 모노레일.
유이레일.
그 우리 4명 다 지하철 타고 가는 거야?
처음 타본다, 처음.
그러니까.
뭘?
해외 나와서 이렇게 우리끼리 대중교통 처음 타봐.
우리 한국에서도 넷이 다 같이 탄 적 없어. 그거.
없나?
낯설다.
그니까.
뭔가 우리끼리 하려니까.
뭔가 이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매니저 오빠 불러야 될 것 같아. 아니, 매니저 오빠.
설레어요. 설레어요. 아, 그래. 아, 힘들어.
재밌어요?
예! 예! 바다 위에서 내가 잘 쳐! 요!
빰! 빠라밤!
잠깐 내려와.
왜 안 들려요? 왜 안 들려요?
여기 있다.
뭐야? 완전 한국말로 다 나와 있어.
모노레일,
한국어로 되게 잘해놨다.
여기 있네, 모노레일. 여기 그러게.
그래,
미션 카드를 딱 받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국 사람분들이 편하게 할 수 있게 한국말로 다 할 수 있게도 해놨고.
오늘은 아까 진짜 처음으로 돈 넣고 눌러서 해봤어요. 재밌었어요. 왜 재밌지 그거?
승차권 260엔. 와, 어떻게 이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딱 맞게 주셨어요, 감독님.
너무 60 남았다.
진짜.
뭐라 뭐
60엔? 600원? 음료수도 못 먹겠다.
근데 진짜 배고픈데?
야, 여기 열차 타는 곳 없는데? 어, 있네?
우와, 뭐야?
키켄? 데스?
야, 뭐야?
어느 쪽에서 타야 해?
어, 공중에 떠있... 어머! 야, 공중에서도 돌아다녀.
우와! 그니까 모노레일이죠.
아, 근데 진짜 신기한데?
우와.
뭘 타야 돼?
뭔 소리지? 아사히바시. 아사히바시.
아사히바시. 아사히바시니 이키마스.
아니, 아사히바시. 아니, 이거 타면 코레 아사히바시?
코코. 아사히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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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미마센, 스미마센. これが아사히바시니 이키마스 까?
No, no.
It's okay. 둘 다 오케이래요. 언니, it's okay래요.
두 개 다 상관없대.
똑같아, 두 개 다 똑같아.
두 개 다. 어. 오, 시원해, 시원해.
아, 죽을 뻔했네.
밖에 되게 예뻐. 봐봐, 언니. 밖에 되게 예뻐. 아, 어지러워.
응, 잘 어울렸어.
아, 언제 내리지?
여기 죄송한데요. 옆에 어머님이 계셔가지고 제가 몸을 쓰면 안 되거든요.
이제 더 와요. 네, 죄송합니다.
야자수, 야자수.
야자수.
はい, 야자수.
야자수ですね. 本当に? 야자수ですね.
本当にトリプルですね.
야매다요, 야매. 야매. 静か。
아사키바시.
아사키바시? 아사키바시래.
방금 그랬다, 얘가?
아사히바시.
아사히바시?
아사히바시.
내려야 돼. 아, 내려야 돼. 우리 안 내리면 큰일 난다. 안 내려야 돼.
와우. 와, 너무 습한데?
아사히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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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히바시네. 빵야, 빵야, 빵.
해외 나와서는 정말 처음이었어요. 왜냐면 여행을 가도 솔직히 말하면 많이 특혜를 받잖아요, 저희는.
어떻게 저희 네 명이서 또 이제 전철을 동시에 타겠어요.
여행하는 것 같고 근데 사실은 되게 낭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로 가면 정류장인가?
여기야? 가보자.
그래, 그냥 가봐.
여행이란 이런 거야.
나하 버스 터미널.
아까 나하였어요? 나하 아니었는데?
일단 내려가요.
아, 인생 뭐 있어? 인생이란 덧없는 거지.
인생은 소고기 같은 것. 뭐? <laughs> 좋아하는
인생이란 아이스크림. 빨리 녹아.
우리가 많아서 앞이 안 보여.
콤비니 가고 싶어요.
이렇게
편의점 가고 싶어. 나 카드 있다?
어, 언니 써요.
편의점에서 얼마나 쓴다고? 우리 맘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여행인데?
We got to party. 에이, 우리 완전 거의 이거 <laughs> 우리 마음대로 들어왔어. 야, 낫또김밥 사 먹자, 낫또김밥.
낫또.
아이스크림.
언니 빵 먹으면 안 돼요?
언니 이것 봐요. 커리다, 커리. 진짜 맛있는데, 이거.
지금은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 타임.
언니 하나씩 드세요.
계산입니다.
비나가세요.
어디 드세요?
감독님 하나씩 드세요.
뭐 하는 거야, 너.
드세요. 하나씩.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 저 계산해야 돼요.
이번에는 이렇게 고생하셨으니까 저희 제작진이
아, 내가 쏠라 그랬는데. 아, 왜 그러세요, 감독님.
그래요?
빨리 먹어.
후회하지 않으시죠?
정말요? 그러면 뭐 다른 거 골라도 되는 거예요?
진짜?
와, 라면땅이다, 라면땅. 진짜 맛있는데. 우와, 나 진짜 일본 콤비니가 너무 좋아. 어, 얘들아.
얘들아. <laughs> 얘들아.
오늘 중에 제일 행복해.
아, 갑자기 엄청 재밌는 여행이 될 것만 같아.
너 정말 단순하다.
유라 기분 좋아요. 유라 기분 좋아요.
MBC라고 적혔어.
와우. 여기 잘 먹겠습니다, 피디님.
이제 먹으신 만큼 저희 또 다른 미션에서 열심히 수행해.
아, 그럼요.
역시 인생은 공짜가 없어.
왠지 먹으면 안 될 것 같지만 일단 먹고 보자. 왠지 먹으면 안 될 것 같지만 왠지 먹으면 안 될 것 같지만 일단 먹고 보자. 해리요, 해리.
해리 없으면 아.
생각해보면 해리가 운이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오늘 해리 말렸어요. <laughs> 그래, 잡으면서 매점 가볼까? <laughs>
이 해리 줘라.
박수 한번 칠게요.
하나, 둘, 셋.
더 세게, 더 세게.
하나, 둘, 셋. 아, one day two day.
야, 너 뭐야? 한 번도 못 치냐?
덥다, 더워. 덥네.
미션 카드입니다.
오키나와 미션. 여러분은 지금부터 2대2로 나뉘어 오키나와에서 가장 빨리 만날 수 있는 바다. 어쩌면 괜찮아 사랑해야의 주인공 꽃미남 조인성 님이 왔다 갔을 수도 있는 추라섬 비치로 왔다 갔을 수도 있는?
와, 소순이가 좋아하시는 분이다.
왔다 갔을 수도 있는? 추라섬 비치로 출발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추라섬 비치로 갈 수 있는 교통수단은 택시와 버스뿐. 그럼 택시 타면 되잖아요.
네.
교통비가 들어있는 4장의 봉투 중 하나를 고르세요. 행운을 빕니다.
Oh my God.
이러지 맙시다.
복불복이에요?
2대2 복불복.
시작인가?
아, 미치겠네. 아, 1번 그랬네. 아, 누가 먼저 고를 거예요?
1번.
가위바위보예요.
아, 왜요? 내가 먼저 골랐잖아요.
조용하세요. 조용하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야, 근데 이거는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언니는 가위지?
가위바위보?
아, 맞아. 이긴다고 좋은 게 아닌데.
가위바위보. 먼저 고르세요.
예리 촉을 믿어봐. 1번.
4번이요.
나 3번.
망했다!
나 2번.
아, 뭐, 너 골.
1번 먼저 와서. 1번 먼저.
아, 잠깐만. 나 기분이 나 촉이 안 좋은데?
바꿔, 나랑 바꿔. 나 2번인데 나랑 바꿔. 제발 나랑 바꿔. 이게 볼록 배 나오면 분명히 동전일 거야.
뭐,
내가 얘기했잖아.
잠깐만.
아, 동전 몰아넣기 있어요?
아, 얘기했잖아.
잠깐만. 아니다.
아, 불안했어, 동전이.
아, 왜 그래? 진짜 내가 1번 한다고 했는데.
와.
아, 이 언니는 진짜.
와.
얘들아, 안녕.
불안했어. 처음에 집을 때 무서워서.
언니들은 돈은 있어?
야, 근데 나, 야, 언니들 앞에 안 그래.
700엔이야. 7,000원.
진짜 불쌍하다.
야.
비슷하네, 가격이?
몰래?
700엔이라고?
응.
안 돼?
불쌍.
해보자. 그럼 700엔까지 한번 우리 1,400엔까지 가보자. 그리고 걸어가자.
3,000엔이지, 합치면.
응, 합치면 3,000원.
그러면 한 명만 바꾸자. 한 명만 바꾸자.
택시 어디서 탈래요? 무슨 소리야? 어떻게 바꿔? 택시 어디서 타지? 택시 뭐 아무 데나 타도 되지.
딜이 안 돼.
택시 뭐 어디서 타지?
딜을 하려고 했어요. 저기도 딱 애누리 없이 딱 그 정도 나올 정도만 줬을 거야.
택시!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타고 딴 데 가면 어쩔 거예요?
도망갈 거야.
에? 이거 타고 딴 데 가면 어쩔 거냐고요?
유라야, 빨리 와.
네, 언니. <laughs> 아, 진짜 어이없어. 내가 고른 거 저 사람들이 골라가지고 내가 먼저 골랐는데 1번.
너 왜 안 골랐어?
아, 내가 먼저 골랐는데 저 사람들이 따라해가지고 내가 지금 진 거잖아.
언니, 어차피 자리도 남을 텐데 같이 삽시다. 어? 자리도 남을 텐데 같이 삽시다.
응, 당연히 타야지.
자리 없는데? 언니, 보통 4명 타는 거지, 그지?
이게 사서 다행이다. 안 돼, 자리 없어.
오늘 언니들 소원 하나 들어줄게, 그러면. 소원? 한 명은 이제 우리가 알아서 그거 할 테니까.
소환에 순위가 어느 정도 돼?
에?
수위가 아니고.
수위.
작가님 받아주셔야 돼요.
아니, 언니. 아니에요, 언니, 괜찮아요.
바닥 하나 나왔으니까.
언니, 수위가 뭐가 중요해? 나 좋아.
좋지?
적으세요, 유라로.
야, 해리 별로 안 타고 싶나 보네?
뭐? 나 소원 장난 아닌데?
어쩌라고? 그래?
진짜?
미나 타고 가면 되겠다.
왜?
아, 미나 타고 타. 아, 해리 싫대요.
어쩌라고! 인생 뭐 있어?
혜리, 너 혼자 타, 그러면.
너 해리한테 봐.
언니, 없어요? 안 태워요? 한 명. 야, 어쩌라고 그러며.
하나 더 드릴까요? 입에 넣어드릴게요.
언니, 빵을 안 줬어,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언니.
야, 너 왜 그래?
죄송해요.
언니.
언니, 제가 손이 좀 더러우니까 여기 손 없는 데만 이렇게 좀 먹어주세요.
그냥 가.
진짜 맛있어요, 언니. 괜찮죠?
좀 언니 이게 섹시하게 먹어요? 진짜 안 태워줄 거예요, 우리?
어떨까요? 한 명만 태워줄까?
우리 안 태워줄 거예요?
별론가? 그러면 너희가 가위바위보로 할 거야, 뭘 할 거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저 엉덩이 이렇게.
시간 결정해! 시간 결정해!
아, 너무 힘들다. 치사하다.
와르이요, 와르이 데스.
짠! 멋있죠? 혜리야, 누구 말해.
유로 언니요. 유로 언니.
유로 언니, 빨리! 아무라, 가다!
피하다니! 감히 피하다니! 아무라. 아, 피할 수 없겠어!
이거 아니야?
나도 잘 모르는데 고기 굽자.
아, 먹었어! 진짜 먹었어! 입에 넣었어.
이제 이건 버려요.
아, 내 지퍼기.
이건 뭐가 다른데?
이거 젓가락이네. 젓가락이 아니야. 아니야. 용서 안 하겠어.